네, 안녕하세요. 왕자의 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 되니까 많이들 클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코드번호 공칠이오이공, 코드번호 공칠이오이공 제넨바이오, 바로 제넨바이오라는 기업입니다. 뭐 사실상 코로나십구 이슈로 인한 단기적인 변동성 형성이 되었던 포지션에서 과거 육백 원대의 지지력을 받은 이후에 팔월달 육천오백 원까지 단기적으로 거의 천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세를 연출해 준 그러한 종목입니다. 물론 그 이후에 아쉽게 조금 흘러내렸던 포지션 연출이 되었지만은 최근에 조금 지지력을 보여주던 과정에서 오늘 기점으로 단기적인 눌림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자, 어떤 이유로 인해서 이러한 움직임이 연출이 되었는지 한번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기업의 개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 자, 이 기업의 개요, 이천십칠 년, 어, 이천십칠 년 공감 이엔티 인수 이후에 폐기물 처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이천십팔 년 에이피알랩을 인수를 통해서 이종 이식 제품 개발 및 제조업에 진출을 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정기 업종 심사 결과에 따라 회사의 주 업종이 폐기물 처리업으로 변경이 되었고요. 의약품, 의료기기 등을 유통하는 바이오 유통업과 이종 이식 제품 개발을 위해 구축한 연구 인프라를 활용한 비임상 씨알오 사업을 함께 운영함으로써 바이오 사업 간 시너지 효과를 내고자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기준 매출액은 이십팔 퍼센트 증가했지만 영업손실은 이십칠 퍼센트 증가가 되었고요. 단기 순손실은 칠십구 퍼센트 감소가 되었습니다. 유전체 분석을 통해 체계적으로 종을 관리하고 안정적으로 양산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 중에 있으며 이천이십 년 일월 제넥신과 지엑스피원, 지엑스피십에 대해 전용 실시권을 계약 용도로 한정하여 부여받는 라이센스 계약을 체결하고 이천이십 년 이월 평택 제넨바이오 코어센터 건립공사 도급 계약을 씨제이대한통과 체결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일단 여기에서 우리가 체크해 볼 수 있는 포지션은 역시나 제약, 바이오 관련된 섹터이고요. 역시나 그 과정에서 코로나십구 이슈로 인한 변동성이 형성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어떤 기업과 바로 제넥신과 함께 라이센스 계약을 체결을 한 과정에서 관련된 이슈가 부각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본격적인 상승이 형성이 됐던 지난 팔월 달에 어, 추가적인 이슈를 우리가 체크해 보게 되면은 어떤 부분들이 있었느냐 보니까는 일단은 가장 많이 나왔던 이슈 중에 하나가, 물론 이 기업이 태풍 폐기물 처리 테마주로 편입이 되어 있어서 태풍이 왔었을 때 한 번쯤 관심을 받았었지만 그 이후에 세계 최초 이종 장기 이식 임상 기대감에 강세를 보였던 포지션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 이후에도 추가적으로 뭐, 어, 무균, 무균 돼지 췌도 이식 당뇨 환자의 이식할 임상 시험을 추진하고 있다 등등 지속적으로 이 기업에 대한 내적 가치를 어, 키워줄 수 있는 이슈들이 지속적으로 불거지고 있었지만, 아쉽다면은, 아쉽다면은 현재 시점에서 추가적으로 유상증자와 무상증자를 실시를 하겠다라는 이슈를 밝히면서 눌리는 포지션들이 이어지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느 정도 조정권에 있는 현재 시점에서 금일 좀 단기적으로 급락하는 포지션이 연출이 되었었고, 그 과정에서 이슈가 있는지를 살펴봤더니 일단은 국내 코로나 백신 접종을 늦추겠다라는 이러한 이슈와 함께 급락세가 연출이 되었습니다. 즉, 이 기업 자체가 바이오 기업 제넥신 컨소시엄에 포함돼 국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즉 코로나십구 백신 자체 개발에 참여를 하고 있는데, 이 백신 접종을 늦추겠다라는 소식과 함께 단기적인 급락세가 연출이 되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기술적 분석, 대응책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꼭 문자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 왕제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